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샀어요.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거 뭐, 잠깐만요. 썬더 브라운이에요. 썬더 브라운. 얘 이름이. 봐봐요. 제가 알려줄 게 있는데, 이 퀴즈 배틀이 있어요. 여기 두 번째 거, 중간 거, 중간 거 있잖아요. 이게 사진 보는 게 있어요. 이게 이렇게 사진이 막 보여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손으로 안 나가고요. 이렇게 사진 찍고요. 그리고 이렇게 SNS도 있어요. 잠깐만요. 여기 112랑 119랑 있어요. 그리고 전화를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어요. 이렇게 대화를 안 하고. 응? 할머니도 있어요. 할아버지도 여기 있어요. 누나도 있어요. 누나. 엄마도 있고요. 아씨, 아니. 아빠도 있어요. 여기 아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KT 문자만 보면 돼요. 이거 KT 고객센터 꺼졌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는 친구 추가하는 거예요. 이걸 딱 눌러서 막 손을 흔들으면 막 친구가 추가돼요. X, 여기 위에 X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이제 그거 해지고요.
근데 그 친구 추가 취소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음성 버튼이 있어요. 그 음성 버튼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음성 버튼 밑에 음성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꾹 누르면 긴급 전화랑 119랑 112가 돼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 여러분들 고맙습니다.